부의 평안셀 우리 김채현 청년 나와서 하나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니가 대신 나왔어요. 예.
네, 김채현 청년이 일하고 있는 병동에 확진자가 생겨서 대신 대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안셀 김채현 청년입니다. 먼저 연약하고 부족한 저를 이 간증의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로 작년에 대학생활 동안 있었던 일들을 간증하려 합니다. 취업 전 마지막으로 성적이 들어가는 사 학년 일 학기가 시작되었을 즈음에 담임 교수님과 상담을 하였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제가 이 학년부터 기독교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 학년 일 학기에는 그만두고 학업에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앞으로 제 삶에 없을 캠퍼스에서의 마지막 사역이었기에 후회 없는 대학생활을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그 당시 저의 학점, 학점으로 충분히 취업이 가능한 것을 알고 있었기에 꼭 성적을 유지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교수님께서는 유지하지 말고 지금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안 그러면 취업할 때 교수 추천서를 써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취업하고 싶었던 병원은 교수 추천서가 필요 없었기에 상관없었지만 교수님과 대화를 하며 할수록 교수님도 크리스찬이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확실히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단체 사역을 하는 대신 지금보다 더 높은 학점을 받겠다고 교수님과 약속하였습니다. 병원 실습으로 인한 더블 강의와 과제, 그리고 여러 가지 캠퍼스 사역들을 하면서 한 학기 동안 평균 네 시간도 자지 못하고 바쁜 생활을 하였습니다. 너무 힘이 들 때마다 동역자들과 학교 강당에서 짧으면 삼십 분, 길면 두 시간 정도 각자 개인 기도를 하였습니다. 기도하면서 불안과 걱정보다는 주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하심이 있고 그 일을 행하실 것에 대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또한 매주 있는 전도 모임에도 빠지지 않으려고 하였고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다 보니 시험 기간이 다가오게 되었고 기면 일주일, 아, 되었고 기면 일주일, 짧으면 하루 벼락치기를 하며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어떤 과목은 시험 범위의 반도 공부하지 못한 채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항상 시험이, 시험을 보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정답이 보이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주님께서는 공부한 부분만 시험에 나오게 해주셨고 또 정답을 모를 때는 제 손을 정답으로 가게 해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잘 찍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한 학기가 지나고 성적이 나왔을 때 인간적인 생각을 했다면 유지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저는 좋은 성적을 받았을 것 같다는 왠지 모를 자신감이 있었고 성적을 확인했을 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학점보다 더 높은 점수가 나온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성적이 나오자마자 바로 교수님께 전화를 드렸고 제 학점을 말씀드리니 한 학기 동안에 제 상황들을 다 아시기에 교수님께서는 당연히 성적이 낮을 거라는 생각을 하였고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니 계속 신기하다는 말만 하셨고 저는 교수님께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말씀드리니 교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것 같다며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다. 교수님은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인정했습니다. 그 이후로 교수님과 면담을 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야기로 시작하며 예수님의 이야기로 끝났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주님께서 연약한 저를 사용하심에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인도하신 취업 과정에 대해 간증을 하려 합니다. 간호사라는 직업에 대한 좋지 않은 기사와 뉴스들을 많이 접했기에 취업을 할 때 많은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좋은 병원으로 취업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어머니께서 정보를 주셔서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병원이 분위기도 좋고 복지도 나쁘지 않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작년 팔월 초에 저는 신규 간호사 입사 지원을 하였고 원서 접수를 하려 본, 하려다 보니 작년에는 제출 항목이 없었던 교수 추천서가 추가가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직전 학기에 학점이 떨어지면 교수 추천서를 써주지, 써주시지 않겠다던 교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고 학점이 올랐던 저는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거라고 생각하며 교수 추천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면접 보기 이 일 전에 저는 제가 공채로 지원한 것이 아니라 특채로 지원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수 추천서가 필요했던 것이지요. 특채는 그 병원에서 실습했던 학교만 대상으로 간호사를 뽑는 것이기에 저는 그 대상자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일 차 서류 합격이 되었고 면접을 보게 되었습니다.
면접을 볼 때 부원장님과 일 대일로 면접을 진행하였는데 부원장님께서는 아마 직원의 실수로 서류 통과가 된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번에 특채는 거의 합격시키고 공채는 많이 뽑지 않을 거라고 하셨고 공채와 다르게 특채는 원하는 부서를 선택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고 그 자리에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저는 취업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의 은혜로 취업이 되었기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남의 복을 주신 것에 대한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출근하셔서 저희 가족을 위해 그리고 직장 동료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것을 알고 올해 일월 국가고시를 준비하면서 떨어질까 봐 불안한 마음에 아버지께 저를 위해 기도하고 있냐고 여쭤봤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채원이가 국가고시에 합격하고 병원에 들어가서 좋은 선생님과 좋은 동료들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당시 저는 합격이 먼저라고 생각했기에 아버지께 국가고시 합격을 해야 좋은 선생님, 좋은 동료들을 만나지 않겠냐고 말했습니다. 현재 학교 동기들은 동기들 중에 병원에 입사하고 한 달도 채우지 못한 채 그만둔 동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아버지의 기도 덕분에 지금 저는 입사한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도 큰 문제 없이 좋은 선임들과 동료들을 만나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항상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